반갑다. 갓냥이 킹순이다.
오늘은 말이죠. 또 점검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으니 점검과 함께 끝나는 이벤트 및 상품 판매를 알아볼까요? 미리 좀 스포일러를 해드리자면 사실 종료되는 상품 판매는 없답니다. 그러니까 빠르게 이벤트를 알아볼게요. 먼저 반짝반짝 빛나는 행운상자의 이벤트 참여가 종료돼요. 참여만 종료되는 거고 보상 수령은 12월 4일까지 할 수 있지만 이 영상을 본 김에 마지막 참여도 끝내고 보상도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 다음으로 알아볼 건 다시 찾은 기원의 섬인데요. 기원의 섬의 다양한 이벤트 중에 12월 4일에 끝나는 기원의 나무 상점이 중요하답니다. 이 상점에서 파는 다른 것들은 사실 인게임 활동으로 대처가 가능한데 딱 하나 대체가 불가능한 물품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찬란한 소원 나무라는 설치물이랍니다. 이 설치물은 제작 수수료를 무려 2%나 감소시켜주는데 다른 것에도 좋지만 특히 융화 재료를 만들 때 몹시 좋은 옵션이랍니다. 제작 수수료를 2% 이상 감소시켜주는 설치물은 몹시 희귀하며 지금 이 기회를 놓친다면 언제 또 비슷한 설치물을 얻을 수 있을지 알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꼭 받으셔야 해요. 근데 얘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소원 요정의 도우미 업적을 완료해야 하는데요. 기원의 섬의 총 3개의 맵에서 리듬 게임에 성공하면 되는 업적인데 문제는 첫 번째 맵에서 리듬 게임에 성공하면 다음날에 두 번째 맵이 열리고 두 번째 맵에서 리듬 게임에 성공하면 다음날에 세 번째 맵이 열리는 구조라 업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최소 3일의 시간이 필요하답니다. 그러니까 이벤트 종료되기 직전에 발견하고 울지 마시고 이 영상을 본 김에 꼭 기원의 섬에 리듬 게임 하러 가시기 바랄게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릴 건 이게 끝이랍니다. 혹시라도 중요한데 까먹은 게 있다면 고정 댓글로 알려드릴게요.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빠이빠이.